둘째, 인류 대 졸업자가 되면 일단은 고졸자보다 인건비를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 예를 들어보자. 막노동꾼이었던 막노동, 장승수. 그는 어려운 가정에서 태어나 일찌감치 대학을 포기하고 술집과 당구장을 오토바이로 누비며 싸움꾼으로 고교 시절을 보냈다. 키 160cm, 몸무게 52kg의 외소한 체격으로 포크레인 조수, 오락실 홀맨, 가스와 물수건 배달, 택시기사, 공사장, 막노동꾼 등 여러가지 직업을 전전하면서 대학에 수차례 조, 도전하였으나 계속 실패하다가 결국 IQ 113의 보통 머리와 내신 5등급의 낮은 성적으로 서울대학에 수석으로 들어갔다. 오래전 그가 쓴책 제목이 공부가 가장 쉬웠어요. 이다. 지금은 이미 대학을 졸업하고 사법고시에 합격하였다고 하므로 그가 적어도 예전보다는 많은 보수를 받는 일을 할 기회를 쥐게 될 것임은 분명하다. 미국에서도 메사추세츠 공과대 프랭크 레비 교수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25에서 34세 남성 노동자 중 대졸자와 고졸자 간 소득 격차는 98년 50%로 벌어졌다. 기업과 공장이 자동화되면서 오히려 대졸자 선호 현상이 20년 전에 20%에서 30%에 가깝도록 늘어나고 있다. 셋째, 학력이 높거나 학벌이 좋으면 능력마저 뻥튀기 시킬 수도 있다. 예컨대, 수년 전 어느 고교 졸업자가 화려한 학벌과 경력의 경제 분석, 전문가로 위장하여 책도 몇권 쓰고 TV에도 등장하고 재벌 회장들에게 전기 브리핑까지 하면서 유명 인사가 되었으나 모 기업체에 스카우트 되는 과정에서 우연히 학력이 들통난 사건이 있었다. 재미있는 사실은 몇년 동안 그의 주변에 호화로운 학벌과 학력 소지자들이 질비하였건만 아무도 그의 말에 의의를 달지 않았다는 점이다. 이게 이게 세상이다. 능력이 있어도 학벌이나 학력이 없으면 인정받기 힘들며 능력이 없어도 학벌이나 학력이 있으면 일단은 숨을 수 있다. 넷째, <laughs> 학력이 높고 학벌이 좋을수록 인맥 형성이 손쉽다. 기업체에서 원하는 사람은 수익을 창출해내는 사람이고 문제 발생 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의 소지자이다. 학벌이 좋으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였을 경우 사회 전반에 퍼져있는 친구들의 도움을 받기가 쉽다. 이것은 사업이나 장사를 할 때도 마찬가지다. 미래 지도사 양성을 교육 이념으로 삼고 있는 미국 하버드 대학에서 신입생을 뽑을 때 지역과 인종을 고려하는 이유 역시 학생들이 서로의 다양성을 배우고 졸업 후 서로의 경험을 공유하도록 하는데 목적이 있다. 즉, 휴먼 네트워크가 자연스럽게 형성되게 되는 것이다. 특히 고등학교는 그런 의미에서 매우 중요하다. 어떤 이득을 위해 만들어진 친구 관계가 아니라 말 그대로 우정이 형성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세월이 흐른 뒤 만나도 거리낌이 없다. 제 아무리 지위가 높은 친구라 할지라도 고교 동창이라면 전화를 걸수 있고 찾아가 만날 수 있다. 대학 동창들은 전공이 비슷하다 보니 사회 진출 교재, 사회 진출 이후 교재의 폭이 넓지 못하다. 전 세계 어느 나라에서건 학부모들이 자녀를 인류 고등학교에 보내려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다. 외국에서 고등학교와 대학을 나오게 되면 한국에서의 인맥은 아주 약하게 된다. 빌 게이츠가 휘트니 고등학교 학생들에게 연설한 것으로 잘못 알려진 인생의 법칙 11가지 중 마지막 법칙, 공부만 하는 바보를 잘 대해라. 나중에 그 바보 밑에서 일하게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라는 말은 그래서 진리이다. 다섯째, 공부를 잘한 사람들은 그들이 배웠던 것들이 쓸모가 있건 없건 간에, 적어도 학습 능력만큼 은 인정받는다. 학벌과 학력이 화려하면 집단 내에서 지위를 획득하는데도 유리하다. 이 내, 경영, 거, 내 경영 경험에 비추어 보더라도 하버드나 스탠퍼드 출신의 경영학 석사들은 정말 똑똑했다. 그들이 좋은 학교에서 배웠기에 똑똑해졌다는 말은 아니다. 똑똑했기에 좋은 학교에 갈수 있었고 바로 그 사실 때문에 학벌이 사람을 가늠하는 척도가 된다. 기억해라. 일자리를 주는 집단에서의 일차적 잣대는 학력과 학벌이다. 가난에서 탈출하여 경제적으로 잘 살고 싶고 공부에 소질이 있으면 반드시 인류대에 들어가 돈과 관련된 분야를 공부하고 환경이 허락한다면 공부를 더욱더 오래 많이 해서 그 분야에서 최고의 학력과 학벌을 갖추어라. 이 사회에서 학열과 학력과 학벌로 최고의 대우를 받으려면 공부의 영역에 있어서 반드시 극상위층에 속하여야 한다. 그 계층에 속하여 파워 엘리트가 되어라. 그렇게 한다면 연봉을 남들보다 몇배 이상 받을 수 있는 길이 분명 존재한다. 전문직을 꿈꾸는 사람들 역시 공부를 잘해서 좋은 학력과 학벌을 갖는 것이 일단은 유리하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라. 그렇지만 명심해라. 이 좋은 학력과, 좋은 학력과 학벌을 갖고 있다는 것은 첫 출발점에서 폼나게 설수 있으며 가난에서 쉽게 탈출할 수 있다는 뜻이지 자동으로 부자가 되는 길이 열리지는 않는다는 것을 말이다. 왜냐하면 그 출발점에는 비슷한 학력과 학벌 소지자들이 다 같이 경쟁자로 서 있기 때문이다. 빌게이츠가 말했다고 잘못 알려져 있는 인생의 11가지 법칙은 본래 미국 애들이 집불도 모르면서도 자기 잘났다고 생각하는 이유를 교육학적으로 고찰한 Dumbing Down Our Kids의 저자 찰스가 신문에 투구한 글에서 한 말이라고 하여 본래는 14가지 법칙이고 말의 원문을 읽어야 정확한 의미를 알수 있다. 그의 책에서는 이 법칙이 나오지는 않지만 사명감 있는 교사라면 혹은 미국계 기업에서 높은 자리에 있다면 원서를 읽어보아라. 나는 자신이 미국인이기 때문에 모든 유색 인정보다 더 똑똑하다고 믿고 믿는 웃기는 양놈들 때문에 이 책을 읽었는데 좀 지루했다. 음, 법칙 일 공평하지 않은 게 인생이다. 이것을 기정사실로 받아들여라. 보통의 1 0대들은 하루에도 8점 어 하루에도 1 8번, 6번은 공평하지 않잖아라고 불평하는데 실은 부모에게서 배운 불평이다. 너희 부모가 그 불평을 입에 달고 살았기에 너희는 우리 부모는 가장 이상주의적인 분들이 분명하다고까지 생각했을 것이다. 하지만 너희 부모가 자식들의 입에서 똑같은 불평이 반복되고 있음을 듣기 시작하면서부터 비로소 너희 부모는 법칙 1이 불평의 대상이 아니라 변하지 않는 진리임을 깨닫게 되었던 것이다. 이 법칙 이이 세상은 학교에서처럼 너희들의 자부심을 키워주려고 하지 않는다. 이 세상은 네가 네 자신에 대해 자부심을 가지려면 먼저 무엇인가 우선 성취하여 놓아야 한다고 한다. 어, 쇼크 먹었다고? 터무니없는 자부심만 갖고 세상에 나오는 애들은 곧 인생을 불공평하다며 불평하게 된다. 법칙 3. 어, 꿈 깨라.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연봉 4만불은 절대 못 받는다. 부사장이 된다거나 카폰을 갖게 될 것이라는 기대도 개꿈이다. 유명 메이커 제품도 아닌 싸구려 유니폼을 입어야 하는 처지가 될 수도 있다. 법칙사 학교 선생이 정말 어마다고 직장에 들어가 상사를 만나보면 생각이 바뀔 것이다. 학교 선생이야 고용이 보장되어 있지만 이네 상사는 그렇지 않기에 더 강하게 널 몰아칠 것이고 그래서 네가 기분이 엉망진창이 되어도 이 상사는 네 기분 따위는 신경 쓰지도 않을 것이다. 법치고 이네 햄버거 가게에서 일한다고 해서 네품무가 떨어지는 것은 아니다. 네선조들은 그런 일을 다르게 불렀다. 기회라고 말이다. 그들은 최저임금을 받는다고 부끄러워하지도 않았다. 그들은 주말 내내 커트 코베인이 모여서 터들어대는 것을 더 부끄러워했을 것이다. 법치 6 부모 잘못이 아니다. 뭔가 잘못되어 엉망진창이 되었다면 바로 네 책임이다. 너희들은 내 인생이니까 참견하지마. 근데 상사도 아닌데 내게 이래라저래라 하지마 등등. 그럴싸하게 말하면서도 같은 힘으로 모든 일에 부모 탓을 한다. 18세가 되면 모든 것은 네가 알아서 해야 하는 법이다 그렇다고 해서 징징거리지는 말아라. 베이비 오 베이비 붐 시대에 태어난 아이도 아니지 않느냐. 법칙체. 부모처럼 살고 싶지는 않다고? 너희 부모의 삶이 지금처럼 무미건조해진 것은 너희가 태어나고 나서부터였다. 너희 키우느라 돈 벌고 너희들 방 청소해주고 너희들의 허황된 개꿈을 들어주다 보니 그렇게 된거다. 그나저나 너희들 말이다. 흡혈 기생충 같은 기성세대로부터 열대님을 <laughs> 흡혈 기생충 같은 기성세대로부터 열대림을 보여야 한다고 설치기 전에 너희 침대방, 옷방부터 청소하고 이나 먼저 잡아라. 법칙 8. 학교에서는 너희들 승자와 패자로 가리지 않았을 것이다. 인생에서는 그렇지 않다. 어떤 학교에서는 네가 맞는 답을 찾을 때까지 네가 원하는 만큼 기회를 줄 것이다. 어떠한 학교에서는 그 어느 학생도 마음의 상처를 받지 않도록 하고자 F학점 제도를 없애고 학급 대표 고별사도 폐지하였다. 노력은 결과만큼 중요하니까 말이다. 하지만 현실의 삶 속에서는 그 비슷한 것조차 전혀 없다. 법칙 9. 인생은 여러 학기로 나뉘어 있는 게 아니며 여름 방학도 없다. 부활적 유일도 없다. 세상은 네가 매일 출근하여 8시간 일을 할 것을 기대한다. 매 10주마다 새로운 생활이 시작되지도 않는다. 이 똑같은 하루가 계속 반복될 뿐이다. 그런, 그런, 어, 그런 생활 속에서 너의 개성을 키워주거나 자아 발견을 돕는 것에 관심을 보이는 일터는 극소수에 지나지 않는다. 자기 실현을 이끌어주는 일터는 더더욱 드물다 법칙 10 TV는 현실 속 삶이 아니다 네 인생이 시트콤은 아니다 인생에서의 네 문제들 역시 30분 안에 그것도 광고 시간을 제외한 시간 동안 해결되지는 못한다 실제로는 사람들이 카페에서 수다를 떨다가도 일어나 일터로 가야한다 네 친구들이 제니퍼 애니스톤처럼 케어하거나 윤통성 있지도 않을 것이다 법칙 11 공부 벌레들에게 잘해라. 네가 결국에는 그들 밑에서 일하게 될 수도 있다. 우리 모두 다 그렇게 될수 있다. 법칙 12. 흡연이 너를 멋지게 보이도록 해주진 않는다. 흡연은 너를 멍청하게 보이게 만들 뿐이다. 이 다음에 싸돌아다니게 되면 11살짜리가 담배꽁초를 입술에 물고 있는 것을 한번 봐라. 그 모습이 바로 20세 이상의 성인이 너를 바라볼 때의 네 모습이니까. 자기 표현을 한다시고, 하는 보랏빛 머리 염색이나 신체 피어싱도 마찬가지다. 버칙 13 너희는 불멸의 존재가 아니다. 젊었을 때 방탕한 생활을 하다가 일찍 죽음으로써 아름다운 시체를 남기는 것이 낭만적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다면 분명 너는 최근에 실온에서 방치된 네 친구의 시체를 본 적이 없음이 분명하다. 버칙 14 즐길 수 있을 때 즐겨 놓아라. 분명 너희에게 부모는 고통스럽고 학교는 지루하며 삶은 울적할 것이다. 그러나 언젠가 너희도 깨닫게 될 것이다. 청소년 시절이 얼마나 멋진 것이었던가를 지금부터라도 즐기기 시작해 와라. 환영한다. 고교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 흔히들 대학을 갈 것이냐 말 것이냐를 너희가 선택해야 하는 문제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천만에 대학에서 너를 받아들여 줄 것이냐 말 것이냐를 선택하는 것이지 네가 선택하는 게 전혀 아니다. 너희들 입장에서 말하자면 대학에 가느냐 못 가느냐이다. 실력이 안 되어서 못 가는 것을 너희 의지로 안 가는 것으로 착각하지 말아라.